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19장 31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도 로글림에서 내려와서 왕이 요단강을 건너는 일을 도우려고 요단강가에 이르렀다. 바르실래는 아주 늙은 사람으로 나이가 80살이나 되었다. 그는 큰 부자였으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왕에게 음식을 공급하였다. 왕이 바르실래에게 말하였다. 노인께서는 나와 함께 건너가시지요. 나와 같이 가시면 내가 잘 대접하겠습니다. 그러나 바르실래는 왕에게 아뢰었다. 제가 얼마나 더 오래 산다고 임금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겠습니까? 제 나이가 지금 80입니다. 제가 이 나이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어떻게 가릴 줄 알겠습니까? 이 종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신들 그 맛을 알기나 하겠습니까? 노래하는 남녀가 아름다운 노래를 부른들 제가 이 나이에 잘 알아듣기나 하겠습니까? 그러니 이 종이 높으신 임금님께 다시 짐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이 종은 임금님을 모시고 요단강을 건너려는 것뿐인데 어찌하여 임금님께서는 이러한 상을 저에게 베푸시려고 하십니까? 부디 이 종을 돌아가게 하셔서 고향 마을에 있는 제 아버지와 어머니의 무덤 곁에서 죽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대신에 이 종의 아들 김함이 여기에 있으니 그가 높으신 임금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임금님께서 바라시는 대로 그에게 잘 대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왕이 약속하였다. 물론 내가 김함을 데리고 가겠소. 그리고 노인께서 보시기에 만족하도록 내가 그에게 잘 대하여 주겠고 또 나에게 특별히 부탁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 드리겠소. 드디어 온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고 왕도 건너갔다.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복을 빌어주니 바르실래가 자기의 고장으로 돌아갔다. 왕이 길갈로 건너갈 때에 김함도 왕을 따라서 건너갔다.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갔다. 그런데 갑자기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에게 몰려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우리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이 우리와 의논도 없이 임금님을 몰래 빼돌려 임금님과 임금님의 가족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를 모시고 건넜습니까? 그러자 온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였다. 우리가 임금님과 더 가깝기 때문이다. 너희가 이런 일로 그렇게 화를 낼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임금님께 조금이라도 얻어먹은 것이 있느냐? 임금님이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주신 것이 있어서 그러는 줄 아느냐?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은 유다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는 임금님께 요구할 권리가 너희보다 10갑절이나 더 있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희는 우리를 무시하였느냐? 높으신 임금님을 우리가 다시 모셔와야 되겠다고 맨 먼저 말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아니었느냐? 그래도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다.
감탄고토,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말은 본래는 동물들의 생존의 지혜에서 시작된 말입니다. 대체로 뿌리나 열매에 저장되는 영양분은 당의 형태이기 때문에 단 것은 삼키고 쓴맛은 주로 식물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독성분이기 때문에 섭취하지 않고 뱉어낸 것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이 점차 내게 이득이 되는 이들에게는 잘해주고 손해가 되는 이들은 모른 채 하거나 배신한다는 의미를 가지게 되면서 지금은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아무 조건 없이 헌신한 이와 필요 없다고 버렸다가 다시 서로 권리를 주장하는 이들이 대비됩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는 다윗을 전송하기 위해 요단강까지 따라왔습니다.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예루살렘에서 자기가 바르실래를 돌볼 터이니 함께 가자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르실래는 늙은 자기 대신 아들인 김함을 데려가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다윗은 그의 아들을 선대하겠다고 약속하고 데려갑니다. 다윗과 그 일행이 요단강을 건넜을 때 많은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를 맞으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이 자기들을 배제하고 왕을 다시 모시는 일에 앞장선 것을 문제 삼습니다. 그러나 유다 족속은 다윗과 자기들이 친족임을 주장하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도망자가 되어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자기뿐 아니라 많은 군사와 따르는 백성까지 돌봐준 바르실래에게 감사하며 은혜를 갚을 테니 예루살렘으로 함께 가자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바르실래는 이미 늙은 자기가 왕을 따라가 즐거움을 누린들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고 사양합니다. 다만 그의 아들은 왕이 거두어 주기를 요청함으로써 내가 아닌 자손들에게 은혜가 이어지도록 길을 놓았습니다. 그런데 강 건너에서는 다윗이 도망할 때에 돕지도 않고 저주하며 압살롬의 편을 들었던 이들이 왕에게 용서를 구하지도 않고 오히려 서로 주도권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정작 큰 지분을 주장할 수 있었던 바르실래는 겸손히 자기를 위한 배려는 사양하고 그 아들을 왕에게 부탁하는 것으로 요청을 마무리했는데, 얼마 전 도망하는 다윗을 죽어가는 개 취급하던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다윗의 친족임에 근거하여 또 자기들이 이스라엘 지파의 열 몫을 대표한다는 것에 근거하여 서로 비난하며 왕에 대한 권리를 주장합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박해의 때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다가 영광의 때에는 정통성 있는 신자임을 주장하는 모습을 보이는 이렇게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권리를 주장할 것이 없는 그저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